네, 저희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락하는 코인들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월드코인과 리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코인 가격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 가격 먼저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네, 월드코인 35.32% 강한 상승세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4,471원의 가격입니다. 네, 월드코인은 탈중앙화된 글로벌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제 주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이 경제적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월드코인의 이 lockup 스케줄이 연장이 되면서 이 급격한 반등이 발생이 됐습니다. 상승세를 그래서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향후의 전망 역시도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전문가님께서는 현재 월드코인 차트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일단 월드코인이 왜 올랐냐부터 이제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언락 물량이 80% 비중이었는데요.
네. 네. 네.
기간이 3년에서 5년으로 연장이 되었어요. 연장이 됨에 따라서 해당 물량이 향후 4년 동안 일정량씩 풀리게 되는데 그 영향으로 가격 차트에 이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이 정도면 엄청난 특급 호재 아닌가요?
네, 특급 호재이고 가격이 이제 올라감에 따라 사람들이 이제 심리가 이 코인 호재로 오른다.
네. 네.
나도 얼른 사야겠다. 로 이제 가격이 오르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네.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차트로 보았을 때는 일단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인 모습이고요. 지금 상단 매물대 저항 구간이 4,510원 정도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럼 현재 구간을 돌파하느냐, 저항을 받을 것이냐 라고 보기에는 지금 막 저항 구간을 터치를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일봉 관점에서는 이 구간을 뭐 돌파를 할 것이다, 저항을 받을 것이다 라고 보기엔 어려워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4,510원 구간을 돌파 이후에 retest 지지가 뭐 낮은 시간봉인 1시간봉이나 4시간봉 등에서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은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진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이미 상승폭이 강하게 나와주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서 진입을 하기보다는 단기적인 관점으로서 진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고, 이동평균선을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긴 하락 끝에 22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된 모습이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22평 밴드 구간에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고요.
네. 네.
이평선적 관점에서는 1차 목표가가 내려주고 있는 60이동평균선과 구름대 선행스펙 원선이 만나는 구간인 가격대로 따지면은 4,790원 정도 구간인데, 현재 이 월드코인을 보유하고 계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께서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4,510원에서의 저항 유무를 체크를 하시고요. 뭐 낮은 시간봉 등에서 뭐 하락 반등형 패턴 혹은 장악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분할 익절을 추천드리고, 이쪽 구간 돌파 이후 가격이 올라간다면은 4,800원 정도 구간까지 1차 목표가를 설정을 하셔라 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월드코인 오늘 급등 나왔는데 우리 세밀하게 좀 짚어주셨는데요. 다음 종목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 우리 한국인들의 염원이 담긴 리플 살펴볼게요. 먼저 가격 보겠습니다. 네, 리플 6.18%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859원의 가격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난 7월 이 남부 뉴욕의 지방법원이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리플 랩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제 이거는 리플뿐만이 아니라 가상화폐 전반에 매우 의미 있고 또 중요한 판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제 소송이 잠재적인 합의에 가까워지면서 시장은 리플의 미래에 대해서 더욱더 낙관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법적 싸움에서 유리한 이 고지를 점령했다라는 기대감, 또 강력한 기술 지표는 사상 초유의 강세 가능성을 좀 시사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문가님께서는 우리 리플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간략하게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의 차트이고요. 이제 7월 18일인 내일에 카더라 뉴스긴 하지만 이제 리플과 SEC가 이제 비밀 회의를 통해서 뭐 법적 분쟁을 종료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확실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이제 참고만 해주시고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로 넘어가서 보게 된다면은 이전 수렴 응축 구간 상단 최고점 매물대 구간이었던 825원을 돌파를 해주었고요. 지금은 이제 뭐 저항받는 모습도 아니고 현재 저항 구간이 아니기도 하고요.
네.
따라서 작도적 관점으로서 보았을 때에는 현재 구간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현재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825원 정도 구간에 존재하고 있는 수평 지지선에서의 retest 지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단기적인 관점으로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접근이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동평균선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일봉 관점에서 보았을 때 주요 저항 구간이었던 이평선들을 모두 돌파를 해주었어요.
네.
다만 현재 구간에서 추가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거나 아니면 뭐 수렴 박스 등으로 이제 응축권으로 조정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은 가격이 응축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럼 응축 이후 240 이동평균선이 존재하고 있는 가격대로 따지면은 776원에 가격이 터치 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쪽 구간도 체크를 하시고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 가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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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